네, 참 이상하죠? 아마 이해가 잘 안 되실 거예요. 완전 똑같은 상품을 수입해서 판매를 하는데 내 제품은 여전히 재고로 쌓여 있는데 저보다 늦게 시작한 쟤는 완판을 했다고 해요. 뭐지? 나는 광고비 소진도 안 되는데 심지어 쟤는 로아스도 막 1000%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현타가 오는 순간이죠. 나는 분명히 중국 수입 판매에 대해 알고 들었고 또 배운 대로 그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나는 쟤들처럼 안 되지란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할 거예요. 그죠? 똑같이 했는데 나는 왜 안 되지? 이 말 자체가 이미 나는 어떻게 하는지는 다 알지만 단지 운이 따라주지 않았을 뿐이야처럼 본인은 다 안다는 이제 착각이 마음속 기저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요즘 유튜브만 봐도 그렇잖아요. 누구 하나 월에 몇 억 이상 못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영상들에 계속 노출이 되다 보니까 정작 본인은 달성해보지도 못한 매출이지만 월 억이 이제 더 이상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 문제예요. 유튜브란 매체 특성상 이제 이렇게 좀 드라마틱한 전개가 필요하다 보니까 과정보다는 결과 중심으로 편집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중간 과정에 대한 충분한 설명 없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이제는 막 월 억을 달성하기 위해 숨겨진 이면의 노력이나 과정에 대한 인정과 존경은 없어진 지 오래고요. 그냥 오로지 방법, 이 꼼수에만 도파민이 분비되도록 시청 습관이 들어버린 거예요. 그런 영상이 아니면 그냥 바로 뒤로 가기를 때려버리죠. 조금만 고민의 거리나 생각의 거리를 던지면 그냥 싫어합니다. 이런 현상이 막 지속되다 보니까 많은 오해가 쌓이고 이런 오해로 시작한 사업은 당연하게도 지속 성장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중국 수입 판매 또는 이제 중국 소싱에 있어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오해에 대해 알아보고요. 그런 오해에 대한 진실은 무엇이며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중국 수입 및 소싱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오해는요, 중국 수입 판매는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 네, 과연 그럴까요? 최근 중국 수입 판매로 넘어오는 분들을 보면 딱 두 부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 유형이 이제 이런 분들이죠. 기존 국내 위탁이나 해외 구매 대행 하시던 분들이 알리나 테무의 공격적인 마케팅 행보와 더불어 1688까지 이제 국내에 진출한다는 말에 이런 난세를 헤쳐나갈 수 있는 경쟁력은 중국 사입 판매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이제 넘어오는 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다들 아시죠? 요즘 핫한 로켓 그로스의 재고를 넣기 위해 넘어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딱 두 부류로 나뉩니다. 먼저 결론부터 <laughs> 말씀드리면 중국에서 물건을 단순하게 수입하는 것만으로는 더 이상 경쟁력이 없다입니다. 보세요. 예전에는 중국 수입으로 이제 돈을 버는 방법이 아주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이렇게 아름아름 전해졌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수입할 수 있는 환경과 인프라가 모두 갖춰졌잖아요.
막말로 이제 초딩도 <laughs> 마음만 먹으면 중국에서 물건을 가져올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현실이 이렇다 보니 이제 같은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당연히 이는 가격 경쟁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제품에 대한 기대 수익률은 계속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노출을 위한 광고 비용을 투입할 수 있는 이제 충분한 마진 확보가 어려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쿠팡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쿠팡의 장점이 뭐죠? 바로 롤링 시스템이죠. 이 롤링 시스템은 그래도 노출이라도 시켜줍니다. 그죠? 그래서 너도 나도 이제 그로스로 입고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 또한 사람들이 너무 몰리다 보니까 이제는 답이 없어 보이는 게 현실이죠. 초보 셀러들이 handling할 수 있고 또 그로스에 입고할 만한 상품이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판매는 되지만 효율 자체가 예전만큼 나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얘기죠. 어때요? 최악이죠. <laughs> 제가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는 건 이제 뭐랄까요? 최소한 이 정도 현실 감각은 갖고 가시길 바래서입니다. 잘 되는 사람들의 잘된 결과만 놓고 무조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어, 저렇게 될 거야 라는 기대감만 갖고 시작하기에는 현실이 녹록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예요. 물론 이런 상황에서도 돈을 버는 사람들은 정말 많죠? 맞나? 맞나? <laughs> 네, 여하튼 저도 벌어서 밥을 먹고 살고 있고, 직원들도 월급을 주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둬야 중국 수입의 경쟁력을 조금 더 갖출 수 있냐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돈을 적게 들이고 큰 돈을 벌고 싶어 하죠. 또 포장할 때도 이렇게 부피가 작고 단가가 높고 그런 제품들을 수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경쟁력은 이제 남들이 하지 않는 희소성에서 발현되는 가치잖아요. 최소한 다수가 하는 것과는 반대로 행하는 것과 생각해 보는 것부터가 경쟁력을 갖기 위한 시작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판매하기 편한 상품이 아닌 이제 판매하기 조금 불편한 상품들 있죠. 이런 상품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핸들링할지가 경쟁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방법은 많고 다양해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바로 마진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거죠. 힘들게 중국에서 수입하는데 마진이라도 좋아야 되는 거 아니냐며 밑도 끝도 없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제 사람의 본성 때문인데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손실을 회피하고자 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투자금이 들어가는 구조의 사입 판매는 높은 마진으로 보상받길 바라죠. 판매는커녕 수입을 하기도 전부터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생각부터 고쳐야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중국 수입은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보편적인 소싱 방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중국에서 소싱 한다는 것만으로, 수입한다는 것만으로는 더 이상 경쟁력이 없습니다. 그것보다 이제 어떻게 하냐가 더 중요한 시점이 된 거죠.
위탁이나 여타 판매 형태보다는 당연히 높은 마진 구조가 확보되는 건 사실입니다만, 높은 마진은 리스크에 대한 수익적 보상이 아니라 리스크를 진 대가로 받은 판매 기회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높은 마진을 활용해서 내 상품을 한 번이라도 더 노출하기 위해 광고 입찰가를 더 높인다든지, 아니면 가격 경쟁이 붙었을 때 우위를 점하기 위해 한 번 더 가격을 꺾을 수 있다라든지, 고인물들과 같은 조건에서 한 번 더 비벼볼 수 있는 그런 판매 기회를 만들어내기 위한 수단이라는 거죠. 두 번째 오해입니다. 중국 사입은 배대지 에이전시 빨이다. 이런 사람들 진짜 많거든요. 본인이 판매나 재고 관리를 못한 걸 가지고 배대지나 에이전시 탓을 합니다. 마치 배대지 에이전시에서 늦게 보내줘서 그런 일이 생긴 것처럼요. 반대로 생각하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업체만 바꾸면 그런 일이 안 생길 것 같나요? 잘 파는 셀러는 재고 관리에 대해 진심이에요. 저 또한 그렇고요. 재고 품절로 손실되는 금액이 얼마인지가 바로 이렇게 계산이 되기 때문에 품절이 되지 않기 위해 재고 관리 및 발주만 이제 전담하는 직원을 따로 둘 정도이니까요. 이 말인즉슨 특별한 배대지 에이전시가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챙기지 못하면 제가 사용하는 에이전시 정보를 드려도 상황은 개선되지 않는다는 말이겠죠. 재고도 판매가 선행돼야 관리할 필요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초보 단계에서는 재고 관리보다는 이제 수입 수량, 즉 손익분기 발주 수량을 정확하게 산출하는 것에 포커스를 두는 게 효율적입니다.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손익분기 수량을 산출하고 거기에 맞는 예산을 미리 편성을 해놓습니다. 스타트 패키지에 참여했던 분들은 이 프로세스에 따라 발주를 하고 계시고요. 우리가 이런 프로세스를 만들고 관리하는 가장 큰 이유가 내 예산에 맞게 적정 수입 수량을 계산하고 품절 크리를 피하기 위함이겠죠. 모두가 판매하는 상품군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로 딱 통용되는 공식은 따로 없습니다. 본인이 직접 예상 판매량에 대한 가설을 세우고요. 그걸 계속 검증을 하면서 정확도를 높여야만 합니다. 그냥 감에 의해서 발주하는 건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또 중국 수입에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개입되기 때문에 어떤 포인트에서 어떤 변수가 발생할지 예측 불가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재입고 기간을 산정할 때는 이런 예측 불가 변수까지 어느 정도 고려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말이겠죠. 이렇게 알아야 되는 것도 많고 복잡한 건지 답답하시죠? 그죠? <laughs> 한 바퀴만 딱 돌려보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런데 결국 대행업체들은 내 상품을 발주해주고 한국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할 뿐이지 판매를 만들고 거기에 따른 예상 재고 수량을 계산하는 건 우리의 몫입니다. 문제는 대행업체가 아닌 판매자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 오해입니다. 이번에는 소싱으로 좀 넘어가서 얘기를 해볼게요. 소싱을 할 때 키워드 검색량이 중요하다. 네, 맞습니다. 중소형 키워드 검색량 중요하죠. 5천 이하 상품으로 해라, 1만 이하 상품으로 해라, 다양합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말한 중소형 키워드가 속한 메인 키워드의 전체 시장 규모입니다. 메인 키워드의 시장 규모에 대한 언급 없이 단순히 중소형 키워드 검색량만 언급하는 사람은 믿고 거르시면 됩니다. 그런 상품 백날에도 티끌 모아 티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색량보다 중요한 게 시장의 크기입니다. 전체 시장 규모가 최소 1억 이상 되는 상품을 소싱해야지만 어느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품은 기본적으로 수요가 높기 때문에 등록하자마자 광고 없이 메인 키워드 상위에 노출이 불가능하겠죠. 그럴 때 비교적 검색량이 낮은 중소형 키워드로 우선 노출하기 위해 소싱 전에 중소형 키워드를 보라는 말이지, 소싱을 검색량 5천짜리 키워드에 국한해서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이 영상은 제가 작년 초에 업로드했던 영상인데 보세요.
우리는 판매할 상품을 선정하고 소싱하기에 앞서 꼭 시장 규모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제공하는 top 40 seller들의 6개월 매출을 기준으로 제품의 시장 규모를 간단하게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판매하고 있는 두 가지 상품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A 제품은 리뷰가 10,000개가 넘고 B 제품은 6,000개 정도 됩니다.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각 제품의 키워드를 검색해보면 A 제품은 top 40 seller들의 6개월 매출은 11억이고 B 제품은 2천만 원으로 상대적으로 시장 규모가 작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제품별 스마트 스토어에서만 실제 발생된 매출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A 제품은 지난달 한 달 기준 4,780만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고 B 제품의 경우에는 122만원 정도의 매출이 나왔습니다. 매출에서도 엄청난 차이를 보이죠? B 제품의 top seller의 6개월간의 총매출이 2천만원인 걸 감안하면 한 달 기준 330만원의 매출이 나오고 그중 35%인 122만 4,780원은 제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1위 셀러가 30에서 40%의 매출을 가져간다고 본다면 그럼 남은 30%인 100만원 정도의 파이를 나머지 35명의 셀러가 나눠간다고 보면 되는데, 그렇다 할 경우 한 달에 28,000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마진율을 50%로 잡더라도 순이익이 14,000원 밖에 되지 않는 거죠. 상대적으로 시장 규모가 큰 A 제품으로 다시 한번 보면 top 40 seller의 6개월간의 총 매출은 11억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한 달 기준 1억 8,300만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그중 26%인 4,780만원을 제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상위 셀러들이 저보다 2배 정도 높은 한 1억에서 그 이상의 매출을 가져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남은 4천만 원의 매출을 나머지 35명의 셀러가 나눠간다고 볼 때 한 달에 한 114만 원 정도의 매출을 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동일 조건으로 50% 마진이라고 본다면 한 달 수익은 57만 원이 되겠죠. 14,000원에 말도 안 되는 적은 수익에서 57만 원이면 그래도 제품 한 개의 수익이라고 하면 납득은 할 수 있는 수준이 되겠죠.
시장 규모에 따라 아웃풋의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물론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제공되는 이런 top seller들의 매출은 단순하게 대표 옵션 가격에 판매 건수가 곱해져서 나오는 매출이기 때문에 뭐 복수 구매라든지 대량 구매라든지 여러 건을 한 번에 주문해도 판매 건수 한 개만 잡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매출은 그 이상이 되는데, 이런 데이터 이면에 존재하는 실제 매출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지만 제대로 된 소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튼 검색량의 함정에 빠져 엄한 상품을 소싱하는 일은 없어야겠죠. 시장 규모가 크든 작든 판매를 위해 들어가야 되는 리소스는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똑같이 이제 개고생하는데 버는 돈의 크기가 다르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죠? 지금까지 중국 소싱 그리고 사입을 할 때 흔히들 하는 오해와 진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만만치 않죠? 쉽다는 사람들은 제대로 안 해본 사람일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중국에서 돌리는 자금의 규모가 뭐 5천 이상 억 단위로 안 된다면 제대로 경험해보지 않은 판매자일 확률이 높습니다. 유튜브로 <laughs> 연매출 막 20억 셀러라고 하면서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입으로만 떠드는 모습을 보면서 돈블링은 뭔가 쉽게 하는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안 됩니다, 여러분. 그 이면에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있었다는 거. 이제 아시죠? 제 일상에는요, 일하면서 몇 날 며칠 사무실에 개찌들어 있기도 하고, 원하는 게 안 나오거나 중국 판매자나 이제 에이전시랑 협의가 잘 안 되면 혼자 쌍욕도 하고 그래요. 사무실뿐만 아니라 물건이 온다고 하면 창고에서는 무릎 다 튀어나온 작업복 입고 막 중국 먼지 속에서 뒹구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힘든 것처럼 저 또한 똑같이 힘든 거예요. 결론은 이제 쇼핑몰은 고통의 연속입니다. <laughs> 여러분, 판매가 잘 돼도 힘들고 안 되면 더더더 더 힘든 게 쇼핑몰이다. 다행인 건 누구는 덜 힘들고 누구는 더 힘들고 이런 건 없다는 거죠. 공평하니까 우리 같이 힘내보자고요. 어쨌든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는 사업적으로 목표한 바를 모두 이루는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돈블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